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명표 칼럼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경기는 프로토 승부식 95회차 11월 22일 NBA 두 경기고요. 첫 번째 경기는 오클라호마 시티와 뉴욕 닉스, 두 번째는 LA 클리퍼스와 유타 제츠의 경기입니다. 자, 오늘도 준비한 경기 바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오클라호마 시티와 뉴욕 닉스의 맞대결입니다. 자, 먼저 두 팀의 지난 경기 내용부터 간단하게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클입니다. 오클은 최근 원정 4연전을 치렀고요. 2승 2패를 거두고 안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그리고 당시 뉴욕 원정에서 이미 145대 135로 화끈한 승리를 거둔 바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후 보스턴과 멤피스에게는 패배를 했습니다. 비교적 상위권 전력이고요. 자, 그리고 워싱턴 원정에서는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혼자서 42득점에 game winning step back 3점 슛까지 터뜨리며 영웅이 되었습니다. 자, 문제는 지난 멤피스 원정 경기 도중 알렉세이 포쿠셉스키가 발목 부상을 입어서 이번 경기 결장이 확정되었습니다. 자, 지난 멤피스전에서 포쿠셉스키가 발목 부상으로 이번 경기 결장이 확정됐다. 자, 이것이 주요 이슈고요. 자, 그간 오클라호마 시티 상승세에는 항상 포쿠셉스키의 spacing 능력과 아주 밀접한 관련을 맺어왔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기 때문에 쉽게 볼 수 있는 그냥 결장이라고 보기에는 어렵고요. 핵심적인 유닛 중에 한 명이 결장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팀 입장에서는 중대한 악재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닉스인데요. 자, 뉴욕은 닉스는 지난 피닉스 원정에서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자, 제일런 브런슨이 나름 분전했지만 양쪽 윙인 랜들과 줄리어스 랜들과 베럿이 야투 난조에 휘달리면서 패배하고 말았다. 굉장히 아쉬웠는데, 자, 경기는 사실상 3쿼터에 승패가 좌지우지 됐고요. 4쿼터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통째로 garbage time이었습니다. 자, 게다가 캠 레디시와 데릭 로즈의 출전 여부도 이번 경기에는 불투명한데, 뉴욕은 현재 뉴욕은 원정 back-to-back 경기이고 4일간 세 번째 원정 경기를 가지기 때문에 그리고 불합리한 스케줄을 소화 중이다. 굉장히 타이트하죠. 이건 아마도 체력이 방전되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오클라호마의 경우는 이틀의 휴식을 취했고요. 초반부터 달리면서 뉴욕의 체력을 빼놓는 전략을 활용하면 승산은 충분하고요. 루도트가 브런슨 혹은 베럿을 얼마나 잘 막아줄 수 있을지가 관전 포인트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번 경기 under over인데요. 자, 먼저 under over 기준점이 231.5점이 나왔는데 꽤나 높은 위치에 형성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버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양팀의 지난 맞대결에서 답이 있다. 당시 오클은 원정임에도 145대 135로 승리했다. 자, 그리고 1쿼터에 뉴욕이 무려 48점을 맹폭하면서 기선을 제압했지만 이후에는 오클라호마 시티가 전부 가져가는 모습이었고요. 2쿼터, 3쿼터 연달아서 43점씩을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고요. 자, 이를 통해서 경기 분위기를 완전히 바꿨는데 오클라호마 입장에서 기어를 높일 때마다 뉴욕이 당황하는 것이 눈에 보일 정도였는데 페이스 싸움에서 주도권을 쥐고 있는 팀은 역시나 오클라호마 시티고요. 충분히 이 경기도 빠른 템포로 진행되면은 다득점 노려볼 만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경기의 중요 포인트는 오클은 포쿠셉스키가 결장하고 뉴욕은 살인적인 원정 back-to-back 일정으로 체력이 바닥난 상태입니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 이 경기는 오클라호마 시티 승리에 오클라호마 시티 핸디승 그리고 다득점 이렇게 세 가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넘어갈게요. 금일 준비한 프로토 승부식 95회차 354.20 배당 조합입니다. 자, 오늘도 프로토 무료 정보방에 여러분들께 고배당 조합 한 조합씩 공유해드렸고요. 고배당 조합 무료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에 있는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무료로 입장하시면 무료 조합 매일마다 한 조합씩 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유타 재즈와 LA 클리퍼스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두 팀의 지난 경기 내용이 어땠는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리퍼스는 지난 20일 샌안토니오를 119대 97로 완파하는데 성공했다. 자, 이날 레너드가 선발로 오랜만에 출전해서 22분간 11점을 올렸고 폴 조지도 21점을 뽑으면서 활약했다라고 정리를 하는데, 자, 그렇지만 이 쿼터 도중에 무릎 통증 때문에 라커룸으로 들어갔는데 이 대신 레지 잭슨과 노먼 파월 그리고 존 머리 대폭발한 덕분에 승리를 따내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자, 클리퍼스는 최근 11경기에서 8승 3패를 기록하는 등 확실히 상승세를 다시금 타고 있는데, 게다가 터란루 감독이 직접 밝힌 바에 따르면 폴 조지의 무릎 상태가 상당히 양호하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 충분히 복귀 가능성을 열어두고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유타인데, 유타는 19일 피닉스전에서 승리했고 20일 포틀랜드 원정에서 접전 끝에 살아남았다. 자, back-to-back으로 미친듯이 달렸음에도 불구하고 모두 승리를 거뒀는데 승부처 대처 능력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자, 그런데 마이크 콘리가 무릎을 다쳐서 최소 2주 이상 결장하게 되었다는 악재가 터졌고요. 루디 게이 역시 결장이 길어지고 있는 유타입니다. 자, 그렇다면 최고 베테랑 2명이 모두 빠지게 됐다는 얘긴데, 현재 루디 게이와 콘리가 이번 경기에 출전이 불투명하다. 팀 내 베테랑 2명이 모두 빠지게 된다. <coughs> 자, 이렇게 봤을 때 어린 선수들만 남게 되는데 down the stretch 상황에서 우왕좌왕할 가능성도 있고요. 클리퍼스는 이런 면에서는 어떠한 걱정이 없기 때문에 클리퍼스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노장들이 많이 겸비하고 있는 팀이고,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조금은 클리퍼스 쪽으로 기우는 게 당연하다라고 보여지고요. 자, 그렇다면 이번 경기 다득점과 저득점 어떻게 가야 하나요? 자, 일단 유타 같은 경우 강력한 수비팀들을 상대로 연달아 경기를 했는데 워싱턴, 필라델피아, 뉴욕, 피닉스 그리고 포틀랜드, 마지막으로 필라델피아까지 경기를 제외하고 모두 난타전 양상의 경기를 했어요. 자, 특히 피닉스에게는 134점이나 폭격했고요. 포틀랜드에게도 118점을 넣었습니다. 자, 유타는 확실히 빠르고 공격적인 농구를 하는데 콘리가 없으니까 이제 섹스턴의 출전 시간이 늘어날 것이고 클락슨과 비즐리와 함께 업템포의 다이나믹한 농구를 보여줄 수 있을 수도 있어요. 또한 유타가 110점 정도는 내주고 시작한다는 것도 잊지 마셔야 합니다. 자, 물론 클리퍼스도 폴 조지가 복귀하면은 110점 정도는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폴 조지가 결장한다면 충분히 이 경기 언더 가능성도 열어두시고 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경기 주요 포인트는, 이번 경기 유타는 베테랑 선수 2명이 빠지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것이 핵심 포인트고요. 그렇다면은 클리퍼스 승리에 클리퍼스 핸디승이고, 그리고 주력으로는 다득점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ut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폴 조지의 출전 유무를 반드시 확인하시고 다득점 골라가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경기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경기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최종 조합은 수익방에서 공개합니다. 수익방 입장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고 프로토 수익방 입장하셔서 매일마다 무료 조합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